예, 어, 저희는 그 민간 자본이 투입이 됐으니까 이 민자 도로를 뭐 무료로 다닐 생각은 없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적정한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이 책정된 부분이어야지만이 그 통행료를 내고 다니지, 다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 통행료 관련해 가지고 어, 저희들이 그 아파트 연합회나 이 다, 어, 단체와 연계를 해서 일만여 명의 서명을 받았고요. 그리고 남양주시에다가 그 통행료 산정의 그 공정성을 그 서로 검증하기 위해서 그 공사비 공개하고 하도급 내역 공개, 그리고 통행료 산출 방식에 대해서 어, 공개 토론을 하자고도 제의를 했습니다. 어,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양주시에서는 아직까지 아무런 그 협의를 어, 하고 있지 않고요. 일방적으로 당초에 천삼백 원이 책정된 통행료를 그 조삼모사식으로 뭐 일 년 동안은 천 원을 받고 이 년부터는 천삼백 원을 받겠다라는 식으로 지금 주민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런 부분은 어, 만약에 천삼백 원을 통행료를 받고 사만 대의 통행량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삼십 년 동안이면은 오천육백억이라는 통행료를 징수하게 됩니다. 어, 그리고 남양주시에서 지방채를 천십일억을 발행을 했기 때문에 이천사십일 년까지 어, 삼십 년 동안 육천육백억이라고 하는 그 통행료 폭탄을 시민들한테 그 부담을 지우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, 어, 합리적인, 그리고, 어, 남양주 시민이 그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공정하고 합리적인 그 통행료를 책정하자라고 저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저희가 시청에 들어가서 그 민자도로 담당 직원하고 얘기를 해보기는 했는데, 저희는 들어가서 깜짝 놀란 게 뭐였냐면은 시청의 민자도로 담당하시는 그 직원들이 민자 사업에 대한 전문 지식이나 통행료를 책정하는 그런 산출 방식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부분들에 정말 아연질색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그 공사비 내용을 공개를 하고 그 약정 수익률에 따른 적정 통행량을, 통행료를 그 산정, 어, 하기를 시청에 지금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.
예, 사실 통행료 관련한 부분은 주민들의 생활과 직접적인 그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시민들을 그 대표하는 남양주시 의회에서도 수서 호평 민자도로 통행료와 관련해서는 적극적으로 그 임해 주셔야 됩니다. 아, 그런데 어, 남양주시 의원들조차도 어, 통행료 관련한 부분들에 가지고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고요. 심지어는 그 시민들이 과다하다라고 하는 그 천삼백 원 통행료가 뭐 적정하지 않겠냐라는 뭐 그런 말씀도 행정사무감사 때 한 의원이 계신데, 어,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고요. 이러한 그 결과들로 지금 도출되는 것들이 시의회 의원들의 어떤 전문성이 부족해서 민자도로 통행료를 그 산정하는데 접근이 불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